최대 천오백억 원의 국비가 걸린 글로컬 대학 삼십 예비 지정 결과 충북은 단 한 곳도 이름을 올리지 못했습니다. 이번이 사실상 마지막 기회였던 만큼 지역 대학들은 사활을 걸었지만 이 년 연속 고배를 마셨는데요. 지역 홀대론과 함께 지자체의 전략 부족도 문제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보도에 이완종 기자입니다.
교육부가 발표한 글로컬 대학 삼십 예비지정 결과입니다. 전국에서 스물다섯 개 대학이 선정됐지만 충북은 이번에도 이름을 올리지 못했습니다. 글로컬 대학 사업은 국가 균형 발전과 지역 대학 육성을 위한 정부의 핵심 정책입니다. 최종 지정되면 오 년 동안 최대 천오백억 원의 국비가 지원됩니다. 충북에선 지난해 충북대와 한국교통대가 통합을 전제로 예비 지정됐지만 이후 다른 대학들은 사실상 문턱조차 넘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역 발전에 꼭 필요한 사업이라고 생각을 했었고요. 그래서 그 이번에 신청하고자 하는 대학들의 컨설팅 같은 이제 지원들을 좀 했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결과적으로 저희 지역 대학이 선정되지 못한 점에 대해서 좀 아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청주대와 서원대, 한국교원대 등 도내 다섯 개 대학이 전담 조직을 구성하고 항공우주, 교육 등 각 대학의 특화 전략을 담은 혁신 모델을 제출했지만 모두 탈락했습니다. 충북이 이 년 연속 예비 지정에서 탈락하면서 지역 대학가에선 홀대론까지 제기되고 있습니다. 올해 예비 지정까지 포함한 전체 현황을 봐도 충북은 전국 최하위 수준입니다. 반면 충남은 올해에만 네 개 대학이 이름을 올리며 뚜렷한 차이를 보였습니다. 지난해에도 충북 신청대학 전원이 탈락했던 만큼 지자체의 전략 부재와 지원 부족에 대한 지적도 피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다른 지자체들처럼 어떤 적극적인 어떤 지원, 성원이 있었다면 예를 들어서 뭐 그런 그 화상 면접을 볼 때 지자체 관계자가 참여를 해가지고 지자체 어떤 의지를 표명을 했다면 좀 결과가 달라지지 않았을까라는 아쉬움이 들고.
교육 격차 확대 우려가 커지는 가운데 대학과 지자체, 지역사회의 긴밀한 협력이 더는 미룰 수 없는 과제로 떠올랐습니다. HCN 뉴스 이완종입니다.